이번에는 2026년도 토끼띠 분들을 위해서 카드를 섞어 주세요. <laughs>
올해 이제 26년 토끼띠 삼재이지만 되게 좋은 해예요. 우리 토끼분들 열심히 깡충깡충 열심히 뛰세요. 그러면 재물이 들어오는 운으로 보이거든요. 우리 토끼분들 화이팅. 토끼도 제가 사랑합니다. 이제 토끼를 생각을 하고 이제 26년 해에 어떻게 될 것인지.
뭐야 저거? 장군님이네? 뭐 4장이나 뽑았어?
저는 토끼를 사랑하니까요. <laughs> 이렇게 카드가 나왔어요. 하나는 상여예요. 옛날에 이게 상여.
상가집 아닌가 그거?
이게 옛날에 상여라고 해요. 근데 이게 죽음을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죽음이 아니라 새로운 길. 그 전에 있었던 거는 이제 다 잊고 새로운 일을 시작해야 될 계기. 우리가 이거를 백마장군이라고 해요. 우리 무속인 분들은 무조건 백마장군님께서 앞을 서셔야 돼요. 왜? 앞에 갈 때 나쁜 것들 다 쳐주거든요. 이거는 서낭나무라고 해요. 우리가 마을의 수호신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 호랑이. 이 호랑이가 제일 중요한데요. 자존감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를 자신감, 허세 이런 거를 좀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또한 단체로 하는 협동심 하는 그런 걸로 일을 하셔야 모든 게 다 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토끼띠는 돈이 들어온다. 고생 끝 낙이 온다. 그렇게 저는 봅니다.
너무 좋게 얘기해 주는 거 아니에요?
있는 그대로 얘기해요. 얘는 자존심을 부리면, 허세를 부리면 자기 게임에 자기가 넘어가요. 그래서 힘들면 힘들다 얘기하는 게 조금 편할 것 같아요.